자, 사백이십팔 번 보시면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 x축의 양의 부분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한답니다. 그리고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을 때 직선 에이비와 평행하고 이 곡선에 접한대요. 얘가 평행하고 이 곡선에 접하는 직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씨디라고 했을 때 삼각형 오씨디의 넓이를 구하라고 나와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좌표를 한번 찾아봅시다. 이 문제 풀기 위해서는. 왜냐하면 에이비와 평행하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A와 B의 좌표를 이용해서 어, 기울기를 찾을 거고요. 이 기울기와 같은 접선을 또 하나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해됐습니까? 어, 자, 그러면 첫 번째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죠? 좌표를 찾는 거에서 출발합니다. 자, 그러면 얘 풀어주시면 x축과 만난다 그랬으니까 그냥 방정식 적용하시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얘는 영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풀어주시면 얘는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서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이가 될 건데, 자, 그렇단 얘기는 얘는 x축의 양의 부분이라고 되어 있었죠. 그죠? 자, 그럼 여기에서 a의 좌표는 이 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그죠? 자, 두 번째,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이랍니다. 그 y축과 만난다는 얘기는 y절편 물어보는 거죠. 그죠? 그럼 x에 영 집어넣으시면 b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죠? 영, 마이너스 육 요렇게 찾을 수가 있겠네요. 그죠? 자, 그럼 이 일 번, 이 번에 의해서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죠? 기울기는 이 빼기 영분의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는 평균 변화를 이용하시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아, 삼이구나 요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에이비와 평행하고 곡선에 접한답니다. 즉 접선의 기울기는 알려준 거야. 대신에 뭘 알려, 뭘 안 알려줬어요? 접점을 안 알려줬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는 형태로 또 돌아갑시다. 그럼 내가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시면 얘는 접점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죠? 접점의 좌표는 t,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. 자, 그럼 도함수 구하시면 f prime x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얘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얘는 f prime t니까 얘는 이 티 플러스 일이 될 건데 이게 얼마래? 삼이래. 그지? 왜냐면 에이비의 기울기가 지금 삼이라고 이렇게 찾아놨으니까. 그지? 자, 그럼 이게 삼이 되기 위해서는 t가 얼마? 일 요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. 그지? 그럼 다 나왔다. 다 나왔어? 자, 그럼 얘는 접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예요? 일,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요. 접선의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어, 삼이에요. 그죠? 그럼 이걸 위해서 접선을 만드시면 y 플러스 사는 삼의 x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다. 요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. 그지? 근데 문제는 뭐예요? 문제는 이 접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씨디라고 한답니다. 그죠? 그러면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c는 x절편, 즉 삼분의 칠, 영이 될 거고요. d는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y절편, 즉 영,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. 그죠? 자, 근데 우리가 찾는 건 삼각형 오씨디의 넓이니까, 아, 요거를 좀 칸을 잘못 썼네. 사는 사 번이라고 해놓고 갑시다. 자, 얘는 C의 좌표가 삼 칠입니다. 요게 C죠. 자, 그리고 D의 좌표가 영, 마이너스 칠이에요. 그럼 내가 찾는 삼각형은 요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요렇게. 그죠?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밑변 삼분의 칠, 높이는 절대값 씌워줘야 되니까 그냥 칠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삼각형 넓이 얼마가 된다? 육분의 사십구가 된다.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얘는 문제를 잘 읽어보면서 단계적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단계적으로. 자, X축의 양의 부분과 만나는 점을 A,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 것처럼 A, B 값 찾아주셔야 되고, A와 좌표와 B 좌표 찾아주셔야 되고, 자, 여기 두 번째가 요거죠. 에이비와 평행하고 이 곡선에 접하는 직선이라 그랬기 때문에 에이비의 기울기 구하시고 접하는 직선 이런 식으로 세팅해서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단계로 나가는 게 뭡니까? 삼각형 오씨디의 넓이, 즉 이 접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씨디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X절편과 Y절편 이용해서 자, 이렇게 그래프 완성시켜주면 됩니다. 그걸 이용해서 우리는 삼각형 오씨디의 넓이 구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요 단계 잘 기억하면서 문제 풀어주시기, 어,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.